다음에 9번 봅시다. 9번 보시면은 실수 A에 대해서 복소수를 제곱하면 음의 실수가 된다고 합니다. 그럼 지금 9번의 의미가 뭐죠? 제곱해서 음의 실수 되는 거 뭐 있죠, 보경아? 우리 복소수까지 다 포함해서 제곱해서 음의 실수 되는 거 한 개밖에 없거든. 누구죠?
음,
뭐라고? 세 글자.
수,
정답 순허수죠, 그죠? 순허수는 제곱하면 음의 실수가 된대요. 이거 식 혹시 바꿔놓은 거 있어요? 바꿔놓은 거 없어? 알아두세요. 이것도 다음부터 안 돼 있으면은 이건 기초가 안 돼 있는 거다. 복소수는 어떻게 쓴다? 무조건 뭐와 뭐로 정리한다. 보자마자 실수 부분과
음,
허수 부분을 정리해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은 이 문제를 풀기 전에 다음에 볼 때는요. 풀기 전에 이게 이렇게 안 돼 있으면은 못 푸는 거야, 문제. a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마이너스 또 묶으면 a 플러스 1의 i. 조금 더 나아가서 당연히 인수분해 하는 얘기니까 여기까지. 식이 만약에 여기까지 안 돼 있으면 문제 못 푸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어? 분명히 얘기했다. 여기까지 안 돼 있으면은 이거 큰일 납니다. 여기까지 해놨으면은 질문 안 하죠, 근데? 되게 중요해요, 기초가. 기초가 안 돼 있으면 아무것도 안 돼요. 여기까지 해놨으면 질문 안 합니다. 왜? 순허수 만들려면 A가 뭐여야 돼?
음,
어?
어,
9번에 A, 아니 정리했어? 식 정리한 거 뭐야? 불러봐.
A 제곱 플러스 2A 마이너스 4.
플러스 2A요?
아, 마이너스 2A.
그 다음에
그다음에 마이너스 I 마이너스 2.
아니 정리한 거 어딨냐고. 정리한 거.
안, 안 한 거 없어.
어? 지금 하세요. 이거는 문제를 푸냐 안 푸냐가 아니라 보자마자 정리를 해야 돼요. 방금 얘기했잖아요. 보자마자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을 정리를 해야지.
다 했어? 정리 한번 불러봐.
A 제곱
아니요, 인수분해까지 하세요. 인수분해 되는 거 눈에 보이면.
A 마이너스 4 A 플러스 A
그 다음에 빼기
1 플러스 A I
1 플러스 A에 I 정답.
I
이거 수능수 되려면 A가 뭐여야 돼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넣으면 0 되는데요? 수능수가 아니라.
3
정답. 네, 답이 3번이에요. 알겠죠? 그러니까 기본만 지켜도 답이 나와요. 그 다음에 14번 봐볼게요. 14번 보시면은 이거 ABC 좌표 썼어요?
네.
ABC 썼어? A 뭐야?
네.
안 썼으면 지금 써.
0,4 1,6 4,1
B는? C는? 잘했어. 거기까지 했으면은 이것도 전에 풀었던 거랑 비슷한 문제예요. A, B가 어디 위에 점이래? A, B가 2차 함수 위에 점이죠.
네.
불러. 뭐가 성립해야 돼 그러면? 일단
A 제곱
B는
아 B는 A 제곱 마이너스 5A 플러스
그렇지. 거기다 써놓으세요. B는 A제곱 마이너스 5A 플러스 4로 써놓으세요. A에서 어디까지 움직인대?
C.
그럼 소문자 A의 범위는 잡으면 돼. 항상 A 범위만 잡으면 끝나요. A 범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죠?
0에서 4.
정답 잘했어요. 여기까지가 기본이야, 보영아. 현재 여기까지가 기본이에요. 그 다음에 뭐의 최대값 구하래?
3A 플러스 B 마이너스
여기서 어떻게 하는 얘기야? 문자가 두 개면 최소 못 구해요. 어떻게 하는 얘기야?
B를
그렇지. B를 뭐로 바꾸라는 얘기야?
A 제곱
그렇지. 눈에 보이니까 쉬운 거예요. A 플러스로 바꾸라는 얘기야. 그럼 정리하면 어떻게 돼? A제곱 마이너스
D
마이너스 3이죠.
네.
이 그래프 그릴 수 있겠어? 그려봐 지금. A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3 그래프 한번 그려보세요. 꼭지점으로 그리시면 돼요.
그렸음? 아니, 그거 그리는 게 아니라 2차식 구했잖아. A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3 구하지 않았어? 그거 그리라고. 이 그래프 말고. 이 그래프는 그려져 있는 거고. 문제가 바뀌었어. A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3의 최대값 구하라 했잖아. 2차식이니까 그래프 나올 거 아니야.
음,
가로축이 A축이고 세로축 뭐 아무 문제나 잡으셔도 되겠고요. 선생님이 얘기하는 건 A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3 그 그래프 그려보라는 얘기야. 그래프 새롭게 그려야죠. 이거랑 다른 그래프니까. 그렸어? 꼭지점 뭐야?
1, 5,
1,4. 아, 정답이야. 그림 그린 거 있어? 아, 그냥 여기다 그렸어 그냥? 이거 다 그리면 안 되는 거 알지?
네,
왜? 범위가?
0, 아니, 0에서
그렇지. 0에서 4만 그려야지, 그죠? 그림 그렸으니까 설명해 줄게요. 보기가 거기다 귀찮아갖고 거기다 그린 건 잘했는데요. 어차피 두 번 그릴 필요 없으니까. 실제 시험 때는 헷갈리니까 따로 그려라. 이렇게 그려야 돼, 여기다가. 여기 A축 봐봐. 이렇게 그려야 돼. A축이라고 확 써놔야 돼. 안 헷갈리게. 근데 이거 지금 꼭지점이 1,4잖아. 원래 여기서 올라가는 그래프인데 다 그리면 안 돼. 어디서 어디까지?
0에서 4,
그럼 0, 어디지나? 0, 마이너스 3 지나죠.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려줘야 돼. 알겠죠? 편의상 4라고 잡을게요. 그럼 최대는 어디야? 0일 때야, 꼭지점일 때야, 4일 때야?
4.
정답 4만 넣으면 답이야, 여기다. 답은 16 빼기 8 빼기 3이 답이다. 답은 5가 되겠다. 그죠? 이렇듯 기초만 잡으면은요, 정답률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올라갈 거예요. 이게 진짜 쉬운데 이게 어렵다고 하는, 이게 습관이 안 잡혀서 애들이 어렵다고 하더라도 얼마나 안타깝겠냐.
식만 세우면 다 맞는데. 15번 봐볼게요. 15번은 2차 함수 그래프 접하고 뭐 x축 나와 있는데 둘레의 길이 최대값 구하래요. 이것도 한번 해준 기억이 있는 것 같은데? 안 해줬었나? 이거 보경 선생님이 혹시 그 점을 잡으라 그랬니? 거리를 잡으라 그랬니? 기억나요?
저
점이요? 아, 그럼 설명 안 했나 보다. 설명 한번 해줄게요. 15번 보시면은요, 이거는 선택이 중요한데 어떻게 풀어도 답은 나와요. 근데 가급적이면은 좀 쉬운 방법을 택해야겠죠. 지금 그림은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런 느낌입니다. 이런 직사각형이 있는데 이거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 A, B, C, D의 둘레 길이를 구하는데 여기 A, 그 다음에 B, C, D죠. 첫 번째, C를 한 점의 좌표로 잡는 경우 이런 문제 어려워져요. 잘 보세요. 여기 거리를 잡는 게 훨씬 좋아요. C를 좌표로 잡는 게 아니야. 여기 절반 있죠? 이 절반 여기를 K로 잡아. 이게 훨씬 편해. 이게 훨씬 편합니다. 보경아, C 좌표 뭐냐?
3 플러스 K.
정답. D 좌표는요?
3 플러스 K.
콤마 마이너스 가로 열고 3 플러스 K의 제곱 더하기 6 가로 열고 3 플러스 K죠. 이해갔음?
네.
끝났어. 이거 두 개만 잡으면 돼. 둘레 구해보자, 보경아. 여기 몇이야?
2
2K. 여기도 몇이야?
2K.
그럼 4K 맞아?
네.
이제 여기만 구하면 되겠다. 요거는 여기 Y좌표랑 같지?
1
Y좌표 몇 개 있어? 그럼 마이너스, 플러스로 하자. 2 가로 열고 마이너스 3 플러스 K의 제곱 플러스 6에 3 플러스 K 맞아, 맞냐?
1
이해 갔어요? 똑같은 문제가 됐어요. 몇 차식 나왔어? 최종적으로, 결론적으로 2차식 나왔죠?
2
2차식 최대값 구할 수 있어 없어?
S 1
있죠? 그래 범위를 잡아야 돼, 보경아. 여기서는 우리 아까 이 문제 풀었을 때 이 문제 풀 수 있었던 게 뭐였어? A에 관한 2차식인데 범위가 있었기 때문이었죠. 이 문제도 마찬가지야. K에 관한 2차식이니까 누구의 범위가 있으면 되겠어? K 범위 있으면 끝났죠. K 범위 이렇게 잡는 겁니다. K 범위는 0보다 크거나 같고, 0보다 크고 정확히는 누구보다 작다?
그림 보면서 해야 돼. 3보다 작다라고 써야 돼. 왜냐면 선생님이 여기 길이를 K로 놨잖아, 보경아. 길이가 없을 수는 없으니까 0보단 크겠죠?
네.
최대 많이 가봤자 어디까지밖에 못 가? 요 길이밖에 못 가, 그죠? 최대 많이 가봤자. 요 길이 3 맞아, 아니야?
네.
그러니까 0에서 3 사이라는 얘기죠. 그럼 지금 풀었던 문제랑 똑같아졌죠? 계산만 잘하시면 되겠네. 그래서 계산을 한번 해보세요. 뭔가 다 전개해가지고요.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면 게임 끝나요. 그러면 최대값 나올 겁니다. 둘이 같은 문제니까 똑같은 문제를 두 개나 냈네. 그 다음에 16번 봐봅시다. 16번 보시면은 이거는 그림으로 풀어도 되는데요. 그냥 단순하게 외분점 구하라고 했을 때는 그림으로 풀지 마세요. 헷갈리니까 그냥 공식 쓰세요. A와 3, 마이너스 2와 B 9, 마이너스 6을 3대 1로 외분하래요. 불러봐 보경아. 외분점.
3 마이너스
그렇지. 3 마이너스 1분의.
27 마이너스 3
그렇지. 27 빼기 콤마 그 다음에
3 마이너스 6 마이너스 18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2. 잘했는데? 왜 못 풀었어? 맞았는데?
아니,
맞았어, 보경아. 아, 16번 질문이 아니었나? 맞았죠?
안 나와요.
아, 계산이 안 나와요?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얘네 둘이 더하는 게 답 아니야? 이게 A, B지? 둘 더할게요. 분모 2니까 2분의 한꺼번에 합치고 27 빼기 18 빼기 3 플러스 2 이렇게 써도 이해하겠죠. 뭐 계산은 어떻게 해도 관계는 없는데. 그래서 앞에 거 두 개 계산하면 9고요. 뒤에 계산하면 마이너스 2니까 8. 답이 4. 4번. 답이 쓰셨나? 맞는데? 계산 잘못했나 보다. 이건 맞으셔야 됩니다. 나오면. 할 줄 아는 거는 맞으셔야 돼요. 이래서 이게 좀 학교 시험에서 정답률이 좀 떨어지는 게 자기 점수보다 자기 내신 점수 좀 떨어지는 게 실수 때문에 그래. 실수 줄이려면 방법 없어요. 그냥 많이 해보셔야 돼요. 뭐 식을 정형화 시키셔갖고 좀 깔끔하게 써야겠죠. 뭐 어쩔 수가 없죠. 많이 해봐야 돼. 방법이 없어. 계산은. 그 다음에 21번 봐봅시다. 16번 내가 해줄 얘기가 없고요. 네가 풀었으니까. 21번 봐볼게요. 두 실수 AB에 대해서 2차 방정식이 두 허근을 가진대. 허근이 뭐죠? Z랑 Z 제곱이죠.
네.
21번 맞아?
네.
봐봐. 이거는 출제자가 뭘 묻는 건지 알려줄게요. 만약에 보경아, 한 근이 1 플러스 2i라면은 다른 한 근은 뭘까요?
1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i예요. 왜 그렇게 판단했어요? 왜 한 근이 1 플러스 2i면 다른 한 근이 1 마이너스 i죠? 1 마이너스 2i죠? 문제에 뭐라고 써있어? A, B가.
7
그렇죠. 계수가 실수기 때문에 켤레근 같죠? 이해 갔어? 그럼 보경아, Z를 만약에 내가 A 플러스 BI로 놔도 이해하겠니? 허근이니까? 당연히 B는 0이 아니겠죠? 허근이니까. 그럼 다른 허근은 뭘까요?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I죠. 그게 뭐라는 거야 지금? Z?
G
제곱이 뭐라는 거야? A 마이너스
G
BI라는 거 아니야?
네.
이해 갔어요? 무슨 말인지?
2
끝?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아? 요거 어디다 넣으면 끝이야? 요거? 여기 넣으면 끝이죠? 맞잖아. Z가 A 플러스 BI면 다른 건 Z제곱 A 마이너스 BI겠지. 왜냐면은 계수가 둘 다 실수니까 켤레근이라는 얘기잖아. 그치? 그래서 정보가 떴어. Z가 A 플러스 BI고 Z제곱이 A 마이너스 BI니까 여기다 넣으라는 얘기야. 넣어서 계수 비교하라는 얘기지, 그지? 그러면 식 나왔네요. A 플러스 BI의 제곱이랑 누구랑 같다는 거야? A 마이너스 BI랑 같다는 거죠. 이거 전개하면은 이거 양쪽에 계수 비교할 수 있겠죠? 이해 갔음? 아, 이거 AB가 문제에 있네. 아, 이렇게 써야겠죠? 원래는 ABI가 아니라 뭐로 써야 돼? C 플러스 DI라고 써야겠다.
2
왜냐하면 문제에 뭐가 있으니까. AB가 있으니까요. 이렇게 안 헷갈리게. 이렇게 쓰면 헷갈리니까 C 마이너스 DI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계수 비교해보세요. 좌우 비교하면 답 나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실계수 방정식, 그러니까 방정식인데 계수가 다 실수다라고 하면은 켤레근을 갖는구나 라고 먼저 생각을 하세요. 그리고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문자로 써. 문자 쓰면 거의 답 나옵니다. 문자 잡는 것도 두 개까지는 별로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다음에 22번 봐봅시다. 22번 보시면은 2차 함수 그래프가 y는 x에서 2,에서 접한대요. 이거 그림을 일단 그릴 줄 아셔야 돼. 22번 봐볼게요. 22번 보시면은요, 이거 확정된 그래프 먼저 그릴게요. y는 x 나왔어요. y는 x 먼저 그려주시고요. Y는 x 그려주시고 이렇게. 그리고 2,2에서 뭐 한다고?
4,
접한대. 그럼 보경아, 그래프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거 이해하겠어? 이런 식으로? 왜 이렇게 판단했을까?
1,
여기 접하려면은 안타깝게 이 형태밖에 없어. 왜? 얘보다 축이 이쪽에 있으면은 접할 수가 없잖아, 그죠? 하나 경우의 수 더 있어. 어떻게? 얘가 이렇게 내려가도 접할 수 있어요. 이렇게 내려가도 접하는 거 맞아, 아니야? 이렇게? 맞죠? 근데 선생님이 왜 빨간색으로 확정 지었을까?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었기 때문이에요. 이해갔어? 이제 여기 갔다가 문제 정보 한번 파악해 볼게요. 첫 번째 정보는 뭐야? 이 2,2라는 점이 있죠, 보경아.
9,
이거 어디 위의 점이야? Y는 x 위의 점이기도 하지만 어디 위의 점이기도 해?
X,
그렇죠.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위의 점이기도 하죠.
1,
이거는 두 가지 방식으로 풀 수 있어. 처음에 이 문제를 파악을 잘 못했을 때 풀이 방법. 첫 번째, 2는 4 플러스 2a 플러스 b 맞아, 아니야?
2,
정리하면은 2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2 나왔죠? 이해갔어?
2,
두 번째, 연립할게요. 연립하면 어떻게 돼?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랑 y는, 이거 y는 x랑 이거 연립하면 어떻게 된다는 거고요. 연립하면 이렇게 되죠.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는 x 이렇게 되지.
2,
데리고 와. 데리고 오면 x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1의 x 플러스 b는 0. 그죠?
1,
이거가 중근이라는 얘기지. 접하니까. 이해갔어? 그럼 중근하면 어떻게 돼? a 마이너스 1의 제곱 한 배씩 d, b제곱 마이너스 4ac는 뭐다? 0이라는 거죠. 맞잖아. 접하니까 둘이 연립하면은 중근 가지니까 d가 0이라는 거지, 그치? 이렇게 하면 a랑 b의 관식 두 개 나왔어, 안 나왔어?
나왔죠? 그럼 여기 B 자리에다가 대입법 써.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넣으면 답이지. A 값 나오지. 이해갔어? 식 나왔으니까 두 개 나왔으니까 연립하면 되죠. 이것도 좋은 풀이는 아니에요. 처음에 접근할 때 이렇게 푼 거지. 이거 실제로 제대로 푸는 보경은 이렇게 돼야 돼. 봐봐. 이게 훨씬 쉬운 풀이야. 처음부터 넣지도 말고요. 그냥 연립해. 왜? 이 2는 뭐야? 연립방정식의 해가 2라는 거잖아. 그지? 왜 바로 연립했어. 그럼 요식까지 나와 안 나와? 나오죠? 오케이? 이 식이랑 누구랑 같다는 거야? x 마이너스 2의 제곱은 0이랑 같다는 거야. 왜? 접했을 때는 중근을 가져야 되잖아. 그죠? 그래서 x 마이너스 2의 제곱이 0이라는 거야. 그래서 이거 전개한 거랑 얘랑 둘이 어때야 돼? 같아야 돼요. 그냥 처음부터 b는 4였어요. A는 마이너스 3이고요. 실제 시험에서는 이렇게 푸셔야 돼요. 아, 둘이 접하는 상태니까 연립하면은 완전 제곱식을 갖겠구나 라고 판단하는 거죠. 이게 훨씬 빨라. 식을 직접 세우는 게. 근데 만약에 이게 잘 안 보인다라고 했을 때 원론적으로 접근하는 방법도 보였어요. 2,1을 지나고 판별식이 0인 것도 썼죠. 자, 한번 해보시고요. 23번은 이건 뭐야? 질문 아니야?
풀었는데요.
어, 맞았어요? 어떻게 풀었어?
그냥 그래프
그래프 보고 풀었어요? 어떻게?
딴 데다 쓰던데.
안 돼요, 풀었어요? 아니, 공식 써도 돼. 공식 썼어? 아니면 그래프 풀었어?
그래프.
그래프요? 응? 하긴 뭐 네가 이거 안 풀어도 질문 안 했나 보다. 아이고, 고생했어요. 여기까지 합시다.